슈카입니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이제 지금 지구가 폐장을 하는데 인류가 너무나 많이 이제 안 깨어났다. 거의 전부가 잠들었다. 정말 이제 안타까워 하셨어요. 지금도 안타까워 하십니다. 마음이 비통하다. 하지만 이제 음, 정계에서는 더 이상 너희들을 기다릴 수가 없다. 왜냐하면 이제 나의 아들 슈카이브를 비롯해서 깨어난 자들, 빛의 일꾼들이 교란되고 오염되면 그들 또한 위험해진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께서는 이제 휴거의 기간을 더 앞당기기로 하셨습니다. 지구 종말까지 원래 그 기간보다 훨씬 더 단축을 해서 아버지께서는 그렇게 이제 지구를 문을 닫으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분명히 내가 하는 이야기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뭐 가볍게 듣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어 아무리 지구 종말이 어딨냐, 종말은 오지 않는다, 뭐 후손 시대가 여기서 열리는데 그런 얘기 해도 <laughs> 아무리 개가 짖어도 기차가 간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종말은 이제 눈앞에 와 있습니다. 와 있어요. 나 그래서 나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내 채널을 통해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그런 구름 표식, 흰말을 타고 가는 예수의 그런 표식들, 그리고 이제 이런저런 또 예수의 표식, 청룡 구름들. 나는 이제 청룡, 상징이 청룡이고, 나는 또 금성에서 지도자, 범의 사자, 사자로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동방의 사자, 그리고 진사는 오는 성룡은, 그 성인은 상징이 청룡입니다. 그것이 이제 내가 그 잘하는 것을 이미 다 알려주고 있는데, 극히 이제 일부분만, 이제 일부 사람들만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그들이 이제 복입니다. 나를 알아보지 못하는 자들은 그들이 복이 없음이요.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자, 성경 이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쭉 한번 볼게요. 자, 마지막 시대, 마지막 때 이제 어떤 심판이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어, 또 다른 나였던 슈, 그 슈카이브 또 다른 나였던 그 예수가 이제 했던 이야기입니다. 어, 예수는 심판을 하지 않는다. 모든 사람들을 포용하고 용서하고 사랑한다. 자, 그 말은 맞기도 하고 또 일부는 틀렸습니다. 예수는 어, 아버지 하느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 자들, 애쓰는 자들, 그리고 이제 아, 아버지 그 하느님이 어, 계신다는 것을 이제 알지 못하는 자들은 이제 안타까우니까 그들은 모두 이제 어, 똑같이 공의롭게 그렇게 이제 어, 대해서 사랑으로 그렇게 이제, 어, 대한다라는 거고, 그런데 아버지 뜻대로 살지 않고 자꾸 이제 마귀 사탄과 같은 행동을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을 조롱하고 욕하고 모독하는 자들, 성령을 모독하는 자들, 어떻게 예수가 그렇게 사랑한다는 얘기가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아무리 찾아봐도, 내가 아무리 수십 번 찾아봐도 나는 없습니다. 못 봤어요. 그런 자들은 이제 심판 때 어떻게 불못에 던진다. 아구, 아궁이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예수는 이제 굉장히 이제 명확한 존재예요. 나도 굉장히, 나도 굉장히 나는 명확한 자입니다. 나는 가장 싫어하는 것이 이제 거짓말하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거. 거짓말하는 자들이 어떻게 믿음이 있을 것이며, 어떻게 그들이 명확할 것이며, 어떻게 그들이 겉과 속이 다르지 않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새나라 천국에는 겉과 속이 다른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악한 자들, 남을 속이고 자기 입속을 챙기는 자들, 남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하면서 돈만 뜯어내는 자들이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볼게요. 인자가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영광 가운데 다시 와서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다. 그때에 세상 모든 나라가 그 앞에 모일 것이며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인자가 사람들을 나눌 것이다. 인자는 자신의 오른쪽에는 양을, 왼쪽에는 염소를 둘 것이다. 그때에 왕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것이다. 내 아버지로부터 복을 받은 너희들이여, 와서 세상이 만들어질 때부터 하느님께서 너희를 위해 준비하신 나라를 물려받아라. 자, 오른쪽에 있는 자들은 염소로 구분을 되었습니다. 의로운 자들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느님 백성들입니다. 양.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자들은 염소가 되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악마와 그 부하들을 위해 준비한 영원한 불에 들어가거라. 이렇게 이제 예수께서 저주를 했습니다. 마지막 심판 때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지금 나는 이제, 어, 진사님이 오기로 한 이제 성인, 선지자, 메시아로 왔습니다. 구원자로 왔습니다. 어, 나에게 모든 이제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권세와 사람을 심판할 수 있는 권세가 다 주어졌습니다. 음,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 내가 이제, 어, 우리의 유리 대천사가 나를 이제 깨워서 난 재림한 예수로서 깨어났습니다. 지금까지 난 지구인으로 살다가 이제, 이제는 이제 적절한 시기가 되어서 내가 해야 할 그런 역할과 사명을 하고 있고, 십일월 일일, 십일월 일일에 일일 아침에 내가 윤석열 대통령의 꿈을 꿨다고 했죠. 윤 대통령이 이제 수만 명이 운집해 있는 그 황금 들판에서 나와 청년 한 명, 여자 또 한 명 그렇게 있었고, 윤 대통령이 이제 그 낫을 들고 이제 별을 추수를 했고, 그 중에 이만큼만 나한테 윤 대통령이 넘겨주었습니다. 하면서, 어, 소중하게 잘 간직하셔야 된다. 그런 메시지를 내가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어, 또 다른 화면으로 넘어갔고, 그 화면에는 이제 그 윤 대통령과 내가 독대를 하면서 윤 대통령 그때 몸이 안 좋더라고. 시커멓고 곧 죽을 사람처럼 몸이 안 좋길래 내가 건강 잘 챙기세요. 잘 챙기세요 합니다. 앞으로 이런 국정을 운영하실 텐데 뭐 이렇게 내가 또 말씀을 해드렸어요. 그런 꿈도 꾸었습니다. 그런 꿈을 꾸고 나서 이제 삼 주 후에 유리엘 대천사가 나를 찾아와서 깨웠습니다. 깨웠고, 그것이 무, 무슨 꿈인가? 아, 권세를 넘겨받은 꿈입니다. 권세. 그 알아, 알아 들을 자들은 내가 하는 말이 무엇인지를 들을 겁니다. 영적인 차원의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 땅에서 대통령이고, 나는, 나는 이제 저쪽 땅에서, 아버지 새나라에서 대통령은 나입니다. 나. 그거. 그 외에 많은 이제 꿈을 통한 그런 이제 표식을 내가 이제 사람들이 이야기해 줬고, 뭐 일부는 나만 알고 있는 것도 있고 합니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나는 마지막 시대에 이제 오기로 한 그 잔데, 어, 양과 염소를 구분짓기 위해 내가 왔다 라는 그거, 여러분들이 정말 신기한 구름 표식을 하나 보여줄게요. 깜짝 놀랄 겁니다. 내가 작년 이제 가을경에 이제 <laughs> 찍은 겁니다. 자, 내가 이제 한국 영성책석협회에 올렸던 거예요. 자, 어떻게 보여요? 염소죠, 염소. 우리 딸아이가 봐도 바로 보더니만 염소라고 하던데, 염소잖아, 염소. 염소를 보여주신 거예요, 염소를. 염소를 보여주셨고, 염소 맞지? 뿔, 뿔 달리고, 수염도 있네. 턱수염도 있고, 어, 염소. 염소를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보여주셨고, 이제 그 영, 영상으로 내가 또 이제 그거를 남긴 게 있어요. 어, 이거 여러 사람 중에 나만 이것을 염소를 봤습니다. 희한하죠? 내 눈에 보여주신 거죠. 염소. 한 번 더 볼까요? 자, 이 시대는 이런 염소로 구분되는 이런 악한 자들을 어, 이제는 휴거에서 다 제외시켰습니다. 이미, 이미, 어, 사망책과 생명책이 있는데 이미 이들은 다 사망책 이름 다 올라갔습니다. 어, 마지막 때 이제 휴거되는 자는 약 사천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 이 시대는 이제, 어, 원래는 삼억 명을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다 오염되었습니다.
나, 나의 이제 영상에다가 댓글을 다는 자들은, 악한 댓글을 다는 자들 전부 다 빛의 일꾼들입니다. 아버지께서 이제 내려보내신 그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그들이 이제 나 슈카이브를 돕겠다 약, 약속을 하고, 약속을 하고 왔는데, 약속을 하는데 그들이 이제, 어, 오염돼 버렸습니다. 어, 물질에 오염돼 버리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오로지 유튜브를 보는 이유는 뭐냐면, 어, 계속 돈을 더 벌고 싶고 뭐 그런 목적 유튜브 보다 보니까 내 영상, 내 영상 이런 것들이 가면 굉장히 기분 나, 나쁘고, 아, 그리고 이제 그들이 이제 에너지 장이 틀어졌기 때문에 악한 쪽으로 붙었기 때문에 내 목소리 자체가 이제 싫은 거예요. 나를 이제 알아보는 자들은 내 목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굉장히 떨리고 진동이 오고 에너지가 느껴지고 뭐 뜨거운 열이 나고 그렇게 한다는데 그들은 이제 그런 게 없습니다. 다 이제 죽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아, 마, 마지막 때입니다. 음, 악한 일을 하는 자는 계속 악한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두고 더러운 자는 더러운 그대로 놔두어라. 의로운 사람은 계속 의롭게 살도록 하며 거룩한 사람들은 계속 거룩하도록 하여라. 보아라, 내가 속히 가겠다. 내가 상을 가지고 가서 너희가 행한 대로 갚아주며 상을 베풀 것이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이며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끝이다. 자기 옷을 빠는 자는 복 있는 자들이다. 그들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성문을 통해 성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자, 새 예루살렘, 새 나라의 성문을 들어간다 이야기고, 악하고 마술을 행하며 음란하고 살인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거짓말을 절개하던 자들은 성 밖에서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자, 악한 자들, 마술을 행한 자들, 사람 속이는 자들, 음란한 자들, 사람을 죽인 자들, 살인한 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 아버지 하느님부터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고 자기에 빠져있고 자기의 가족에 빠져있고 어, 물질에 빠져있고 명품 이런 거, 그리고 거짓말을 절개하는 자들, 거짓말을 하는 자들조차 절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거짓말을, 모든 죄의 씨앗은 근원은 거짓말입니다. 거짓말로 시작을 해서 점점 더 많은 거짓말을 하게 되고 나중에는 이제 거짓말을 덮기 이제 이제 거짓말을 이제 덮기 힘들어지면 누군가를 이제 살해하게, 살해, 살해하는 일들이 일어나죠. 아, 거짓말이 굉장히 이제 악하다는 겁니다. 이런 자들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간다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는 이 시대에 오기로 한 선지자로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지 성전을 짓는, 어, 사명이 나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빛의 일꾼들, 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아버지의 사명을 행해야 됩니다. 이 성전을 짓는 일에 기꺼운 마음으로 동참을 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사명, 아버지께 주신 이 사명을, 이 소임을 다하지 않고 휴거되는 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제 복음 도서 있죠. 천국의 문과 천국의 열쇠와 창조주 인류 구 메시지, 어, 심판의 날 구원의 방주, 십사만 사천 명을 위한 마인드 리스, 이런 책들을 세상에 뿌리고 전달하고 열 부, 삼십 부, 오십 부씩, 백 부씩 그냥 뿌리면 됩니다. 사람들이 그냥 전달하세요. 그냥 무인, 무인 이런 데 있지. 그냥 뭐 한번 읽어보세요. 그렇게 스티커 포, 포스트잇에 메시지 적어가지고 들고 가서 이렇게 두고 오면 돼. 전달하고, 그리고 이제 아버지 성전을 짓는데 함께 참여하는 자들이 그 과정 안에서 마음이 굉장히 충만함을 느끼고 행복한 마음을 느끼고, 이러한 감정들이 이제 의식 지수를 높여주고 그날에 상승하게끔 도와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